안녕하세요. 시립용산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르신 건강정보, 안전한 전기 사용 수칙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목차로는 노인의 날, 전기 안정 사용의 필요성, 누전기와 콘센트 및 멀티탭 사용법과 주의사항, 전기난방기구 사용법 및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노인의 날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월 달에 노인의 날이 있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셨나요? 시월 이일 노인의 날은 노인을 공경하는 미풍양속을 간직하게 하고 경로 효친 사상을 드높이고 북돋우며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켜온 노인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기 위해 제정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노인의 날을 통해서 노인에 대한 관심을 높임과 동시에 고령화로 인하여 갈수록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노인 문제에도 주의를 돌려 국가적 대책을 마련하고 범국민적인 관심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노인의 날이 되면 노인복지사업 발전에 이바지한 모범노인 및 단체, 노인복지 기여자들에게 포상합니다. 또한 노인 격려, 위안 행사를 마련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전기 안전 사용의 필요성입니다. 지금처럼 날이 추워지면 난방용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화재로 인한 사망자 이백팔십삼 명 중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비율이 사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사망자 발생 장소로 오십오 점 팔 퍼센트가 주거시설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한국전기안전공사에 따르면 육십일 세 이상 감전사고 피해자가 팔십일 명으로 전체 감전사고 사상자의 십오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안전사고는 주로 일상에서 착각이나 실수, 방심으로 일어나며 질환이 있으면 대피가 지체될 수 있어 화재에 더욱 취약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노인이 홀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안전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화재뿐만 아니라 감전 등의 전기로 인한 재해도 발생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누전기와 콘센트 및 멀티탭 사용법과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누전기 사용법 및 주의사항입니다. 누전기 사용법은 가정 내 전자제품의 전원을 꺼준 후에 누전 차단기의 시험용 버튼을 눌러서 차단기가 아래로 탈락하는지 여부를 살펴봅니다. 만약 아래로 떨어진다면 정상이고 떨어지지 않는다면 즉시 차단기를 교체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누전기 주의사항입니다. 누전 차단기는 누전에 의한 감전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배선기구로 사용하는 전기보다 높은 전압이 들어오거나 전선에 누전이 발생하면 화재 및 감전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콘센트 사용법 및 주의사항으로는 콘센트의 안전덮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용 콘센트를 감전방지용 콘센트로 교체합니다. 감전방지용 콘센트는 콘센트 수구를 이십 도에서 삼십 도 회전하여 삽입되는 형태입니다. 콘센트 감전사고는 특히 가을, 겨울철의 건조한 날씨에서 작은 불꽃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멀티탭 사용법 및 주의사항입니다. 멀티탭은 오랜 시간 이용하지 않은 전원은 꺼주며 멀티탭에 가능한 머리카락이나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전원을 끈 후 마른 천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어야 합니다. 또한 멀티탭의 유통기한은 일 년에서 최대 이 년이므로 사용하던 제품에 열이 나거나 충전이 되지 않는다면 교체를 추천합니다. 플러그를 꽂을 때는 콘센트에 완전히 접속됐는지 확인하고 뽑을 때에는 플러그의 몸통을 잡고 뽑습니다. 전선을 잡고 뽑는다면 플러그와 전선 사이의 접속 부위가 헐거워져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 난방기구 사용법 및 주의사항입니다. 전기 난방기구 점검하기, 난방기구 적정시간 사용하기, 전기장판은 말아서 보관하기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난방기구 점검하기는 먼저 전기방석, 전기요, 전기장판, 전기침대와 같은 전기장판류는 반드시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확인합니다. 또한 전기 난방기구의 전선이 무거운 물건에 눌리지 말아야 하며 전선 피복이 벗겨진 부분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화재의 위험이 있어 주변에 가연성 물질이 있는지 확인한 후 사용합니다. 난방기구 적정시간 사용하기는 장시간 전기장판의 전원을 켜놓을 경우 과열로 인해 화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밖에 외출할 때 전기장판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너무 높은 온도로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으며 잠들기 전 예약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장판은 말아서 보관하기입니다. 전기장판을 접어서 보관한다면 접촉 불량 및 내부의 열선이 합선될 위험이 있으므로 보관 시에는 접기보다 원형으로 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장판은 습기를 피하여 보관하도록 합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항상 주의하시고 전기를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립용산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